여우 봐봐.
나는 높이 높이 올라갈 거야. 마야, 준비되니?
뭐해?
나 고무줄 생기겠다.
놔, 빨리 놔.
뭐해, 둘이?
놔, 빨리. 놔, 빨리 놔. 놔, 빨리 놔. 놓으라고.
아빠 장난치는 거야?
솜솜이 먼저 놔. 놔, 머리 놔. 나 아빠도 안 놔.
나도.
솜솜이가 먼저 놔.
둘이 똑같이 놀면 어떡해.
솜솜이가 먼저 놔. 나 아빠는 안 놓지롱.
헉, 털 빠져, 팔 빠져, 팔 빠져.
탱이야, 꽃이 진짜 예쁘다, 그치?
여기 앞에 보고 봐봐. 하나, 둘, 셋.
뭐야? <laughs> 솜솜 그게 뭐야?
하늘 나는 나무까지야?
여기는 다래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차 마시는 그런 곳인데 예뻐서 사진 찍으러 왔어요. 아우, 예뻐라. 탱이, 탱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여기 진짜 진짜 예뻐요.
솜솜이,
자, 희연이도 같이 찍자.
솜솜 빨리 와. 얘도 찍을까? 이리 오세요.
여기 보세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 예뻐라.
거야.
보세요.
아이고, 걸어 나가네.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자, 아가들아. 우리 쏨쏨은 지금 사진 찍는데 관심이 없어.
계속 몽몽이한테 가지. 안 돼, 안 돼, 안 돼. 쪼꼬미 싫어해.
갑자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셨어.
여우도
어, 귀여워. 역시 우리 여우 베이비시터.
아, 좋아.
프로 베이비시터. 젓가락 어떻게 쓰는 거야?
응. 띡띡띡띡.
<laughs> 그렇게 쓰는 거야?
아. 아.
근데 솜솜 젓가락이 왜 필요해?
밥을 이렇게 먹을래.
아, 밥을 그렇게 먹고 싶어?
응.
다른 친구들도 젓가락 써? 누가 써?
신순이가 더.
아, 신준이가 젓가락 써?
응.
어린이집에서?
응.
진짜 멋지다. 엄마가 뽀로로랑 크롱 젓가락 사놨어.
응.
집에 가서 보자.
왜?
나왔다. 어, 루피가 왔네?
응? 왜 그러니?
그러게, 엄마 크롱 시켰는데 루피가 왔네?
응?
루피 쓰지 뭐. 루피도 귀엽다.
응. 나 배고픈데.
쏘미 밥 먹었잖아.
아니야, 지금 먹을래. 나 또 먹을래.
야, 이거 그래도 한국에서 만든 거네.
아, 그래? 너무 좋아? <laughs>
아니.
네.
야, 고기도 잘 찍고 밥도 잘 찍고 어떻게 잘 찍고.
젓가락질 이렇게 잘하는 솜솜이 봤어?
음,
정말 대단한데?
우와!
진짜 대단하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 주워줄게. 다시 세 번.
괜찮아.
됐다.
우와!
아!
정말 잘 먹는다.
네.
그렇죠. 잘했어요.
내 당근 못 봤니?
야, 우리 솜솜이 진짜 대단하다. 이제 젓가락질 하다니 정말.
당근 케이크를 만들자.
솜솜 우리 할아버지한테도 이거 보여줄까? 젓가락질 하는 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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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누구한테 보여줄 거야?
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